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3년 12월 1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6장 12절로 17절 말씀을 통해서 우주적 대격변중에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라마나욧선교회 2023년 사역의 마지막 사역, 2024년 목회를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주제로 목회를 전망하고 대안을 성경적으로 제시하면서 영혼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가는 목회를 함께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주님이 지도해 주시고 아무것도 모르는 자를 세워 하나님이 이끄시는 목회를 어떻게 해야 할지 답답해하는 종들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인간이 이끌지 않고 주님이 이끄시는 목회의 그림을 함께 그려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날 주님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은 주님이 여섯 번째 인을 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12절로 14절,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샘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며. 여섯 번째 인을 딱 떼니까 벌어지는 일이 첫 번째로 큰 지진이 났다. 그 다음에 해가 검어졌다. 그리고 달은 피처럼 변했다. 그리고 별이 땅에 떨어지고 하늘은 말려 떠나가고 각 산과 샘이 옮겨지기 시작했다. 이런 일들, 이 한마디로 말하면 우주적 대격변이 일어난 거지요. 여섯 번째 인을 뗄 때 그런 일이 벌어질 거다. 이제 장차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되어질 일들을 지금 요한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장차 이 시대, 이 지구상에 이 우주적 대격변이 여섯 번째 인을 떼실 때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주석가들은 여기에 대해서 다양한 해석들을 내놓지만 실제로 이 현상을 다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현상을 본 적도 없기 때문이지요. 역사 이래로 이런 현상이 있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우주적 대격변이 일어나는 이런 여섯 번째 인의 시대가 올 것이라는 거죠. 반드시 되어질 일이기에 이 역사 속에 이런 날이 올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질 때 우주적 대격변이 일어나며 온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는데, 이 초점, 이 우주적 대격변이 일어날 거야, 이런 얘기만 하는 게 아니죠. 그 이유가 있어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15절로 16절이죠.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려달라. 이렇게 구한다는 것입니다. 산과 바위를 향해서 구한다는 거죠. 이 주님 앞에 구하면 참 좋을 텐데 이런 우주적 대격변의 심판이 일어나도 이 땅의 백성들은 깨닫지 못하고 산과 바위가 하나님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려달라고 그렇게 구하게 될 것이라는 거지요. 그 정도로 이 시대가 악하고 이 시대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받는 거죠. 그 진노의 큰 날, 이 땅의 모두가 그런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자신을 가려달라고 바위와 산에게 부탁하면서 그러면서 그들이 외치는 소리가 17절 마지막 절인데요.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정말 그들은 알아요. 이 날이 진노의 큰 하나님의 진노의 큰 날인 걸 아는데 여기 아무도 설 자가 없다. 우린 다 망했다. 우린 다 끝이다. 이렇게 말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되는 것은 땅에 속한 자들의 특징입니다. 이들은 진노의 큰 날에 산과 바위에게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절망하지. 누가 능히 이 진노의 날에 설 수 있겠느냐. 우린 다 끝장났다. 우리는 망했다. 이렇게 할 거라는 거지. 그러나 믿는 우리들은 압니다. 우리의 믿고 고백하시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모든 저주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사망을 패하시고 우리를 환난 날에 피난처가 되게 하셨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그래서 우리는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산과 바위를 향해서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의 보좌 앞에 나아가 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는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승리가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여기서 생각나는 말씀이 시편 50편 15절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세상은 환난 날이 되면 다 피해서 도망갑니다. 도망간다고 근데 해결되나요? 그것도 해결 안 되니까 절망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고 고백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 일로 우리를 건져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겠다고 약속까지 하십니다. 이런 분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그래서 주님을 좋아합니다. 분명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우주적 대격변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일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은 그 누구도 예외 없이 그 앞에서 절망할 것입니다. 그 앞에서 누가 우리를 구원할꼬 그렇게 절망의 끝을 다가갈 것입니다.
누구도 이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인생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입니다. 제자훈련을 하며 외쳤던 로마서 8장 말씀이 생각납니다. 로마서 8장 35절로 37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리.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리로다. 정말 우리는 이런 놀라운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이 인을 떼시는 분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것이 절망이 아니라 진정한 희망의 자리임을 믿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진노 앞에 절망하지만 우리에겐 그것이 진정한 소망이며 마지막 구원의 소식을 전할 이유가 되는 자리임을 저와 여러분들이 확신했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 라마나욧 선교회 사역의 마지막 날, 2024년 목회 어떻게 할 것인가를 나누어야 할 오늘, 주님은 역사의 주권자 되시는 주님을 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입니다. 오늘도 주님 여기 계시기에 우리는 나갈 수 있습니다. 세상의 소식들이 이제는 목회의 연장에 정말 답이 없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나갈 수 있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말입니다. 주님, 오늘도 당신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저로 주님과 함께 걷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을 제대로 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 어떤 것도 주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하소서. 세상이 말하는 소식이 주님을 가리지 않게 하옵소서. 진실로 주님의 뜻을 바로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사역 속에서 정말로 주님을 보고 계십니까? 오늘 우주적 대격변이 일어나는 자리에 우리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그런 자리에서도 살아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믿고 예수와 함께하는 그 여섯 번째 인을 떼시는 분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하면서 그 어떤 환난에서도 당당하게 그 자리를 걸어내는, 요한은 이 여섯 번째 인을 떼는 장면을 보면서 굉장한 소망을 보았으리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 우리에게도 이 황제의 핍박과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이 핍박의 현장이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그러나 인을 떼시는 분이 주님이시기에, 오늘 이 모든 것의 주권자가 주님이시기에 얼마나 요한이 소망이 차서 이것을, 이 요한계시록을 써내려갔을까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거룩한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는 오늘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